네, 지자체에서도 검증위 결론을 토대로 가덕신공항 추진에 속도를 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덕신공항 건설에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제시 발전협의회 관계자에게 김해신공항 백지화에 대한 의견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 들어볼 텐데요. 김수원 거제시 발전협의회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거제시 발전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가덕신공항 추진을 위해서 계속 활동을 하고 계신데요. 거제 시민들이 가덕도 신공항을 지지하는 이유 여쭙겠습니다.
지금 거제는 KTX라고 불리는 남부 내륙철도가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면제되었습니다.
네.
개통된다면 수도권과 서울까지 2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게 된다고 봅니다. 여기에 24시간 운항이 가능한 가덕신공항이 건설된다면 미래 4차 산업 유치가 가능하여 조선산업, 관광산업과 함께 거제 발전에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서 저희가 가덕신공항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해 신공항이 사실상 백지화되지 않았습니까? 가덕 신공항에 대한 거제 시민들의 기대가 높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남부 내륙철도 개통과 함께 가덕신공항 건설이 이루어진다면 조선산업에 편중된 산업구조에서 미래 첨단산업 유치 등으로 산업혁명이 다변화, 다각화할 것이며 거제 경제에 미치는 효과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변화와 발전을 거제 시민들이 바라기 때문에 거제 신공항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가 큽니다.
네. 가덕신공항 유치를 위해서 앞으로 어떤 활동 이어갈 계획이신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신공항에 어제도 법적 재검토로 유권 해석을 내놓았는데 이번 유권 해석을 계기로 거제 시민들의 신공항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거제시 발전연합회는 18개 면동 세계출장소로 구성된 명실상부한 거제시를 대표하는 순수 민간단체입니다. 저희 거제시 발전연합의 역량을 최대한 결집시켜서 25만 거제 시민의 뜻을 하나로 묶어 가덕 신공항 유치에 최선을 다해 적극 앞장설 것이며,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얼마 전에도 저희들이 면동 플랜카드 설치, 그 다음에 톨게이트, 휴게소 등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네.
그 예로 또 연계해서 우리 면동에 원래 회의를 합니다. 그때마다 지역에 가서 회의를 끝나고 난 뒤 1시간 정도 홍보와 배포 형식으로 해서 활동을 계속해 나갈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거제시 발전협의회 김수원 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